예, 일반인을 위한 뇌과학 시리즈 10번째입니다. 오늘은 기억의 물리적 실체인 엔그램에 대한 종합적인 것을 한번 리뷰해 보겠습니다. 특별히 이번에는 연접 장기 강화의 전기생리학적인 증거, 전기생리학적으로 여기 보면은 postsynaptic potential, 연접 후 가시에 생성되는 이 전기가 연접 전달 효율이 커짐에 따라 이 전기가 더 커지게 된다는 것을 다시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억의 실체에 대한 그 연구의 시작은 캐나다 심리학자인 도널드 헵이 동시에 활성을 갖는 신경세포들은 서로 연결된다는 이 유명한 말, Neurons that fire together, wire together, 동시에 fire 하면은 wire together 된다는 이 가설에서부터 실마리가 주어졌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에 동시에 firing하는 ABC 신경세포, 여기 또 동시에 firing하는 DEF 신경세포들 사이에는 연접이 강해진다. 또한 이 ABC 신경회로 및 DEF 신경회로가 또한 동시에 활성을 갖는다면은 이들은 또한 새로 연결이 된다. 그렇게 예측을 했습니다. 1949년도에 이 Organization of Behavior라는 책에서. 그래서 실제로 실험적으로 보면은 신경세포를 배양한 그런 세포의 가지돌기가 이렇게 활성을 갖게 되면은 커지는 것을 보여주고, 또한 그 형태가 실제로 뇌신경세포에서 연접의 그 가시가 커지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험적인 데이터입니다. 그래서 연접이 커짐에 따라 이 연접을 통하여 전달되는 연접 전달이라는 것은 action potential, 활동 전위가 축삭을 따라서 말단에 오면은 신경 전달 물질이 분비되고 그 신경 전달 물질이 신경 전달 물질 수용체에 결합함으로써 수용체가 열려서 이온들이 들어오면은 이 가시에, 가지돌기 가시에 막전위가 바뀝니다. 이 막전위를 연접 후 전위라고 합니다. 이 연접 후 전위가 더 커진다. 이 커지는 것을 오른쪽에 전기생리학적으로 이 전기를 실제로 측정해서 그 값을 보여줍니다.
여기 시간 제로라고 해놓은 여기에서 이 연접을 강하게 자극을 해 줍니다. 강하게 자극해 주는 것을 tetanus stimulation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tetanus stimulation 이전에는 그 연접 후 전위가 PSP가 이 정도 크기였다면은 이렇게 tetanus 자극, 그 초당 한 100회 정도 이 연접을 자극해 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게 자극을 하고 나면은 연접 후 전위가 이렇게 한 배 정도로 이렇게 커지지요. 커지는 것이 그러니까 그 현상이, 커지는 현상이 오랫동안 지속되면은 long term, 오랫동안 지속되면은 long term potentiation LTP라고 한다. Potentiation은 강화되는 것, 이 연접 연결이 강화되는 것을 potentiation이라 하고 그 강화된 현상이 long term, 오랫동안 지속이 되는 현상, 그 LTP, LTP가 결국은 그 엔그램의 전기적 생리학적인 그런 실체가 된다. 그래서 물리적인 그 물질적인 실체는 첫 번째 연접이 더 커지고 그다음에 연접이 그 전기생리학적으로 그 연접 전달이 더 잘 되는데 전기생리학적으로 연접이 더 잘 되려면은 그런 또 형태학적으로 이 연접에 있는 소포, 연접 말단에 있는 소포 속에 들어있는 신경 전달 물질이 더 많아져야 되고 또한 더 많이 분비된 이런 신경 전달 물질을 수용하는 수용체, 신경 전달 물질 수용체가 더 많아져야 된다. 그렇게 함으로써 더 많은 신경 전달 물질을 더 많은 수용체가 수용해서 더 많은 이온들이 들어오게 돼서 더 큰 연접 후 전위가 생성되게 된다. 그것이 기억의 실체이다. 이렇게 되는 것이 연접 연결 강도가 증가하는 것이고 연접 연결 강도가 증가한다는 것은 어떤 신경회로를 본다면은 그 신경회로가 더 강하게 연결되는 것이다. 아니면은 없었던 신경회로가 생성된 것이고 더 강하게 연결된 것이고 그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다. 그것이 우리 뇌에 남는 기억의 물질적 실체 엔그램이 된다. 전기 생리학적인 실체로는 이 연접 전달이 더 잘 된다는 PSP가 더 커진다는 것이겠죠. 자, 그런 것이 우리가 학습을 하든가 경험을 하든가 하는 그런 과정에서 자동적으로 우리 뇌 신경세포들에서 일어난다. 이렇게 일어나는 연접 전달 효율이 변하는 성질을 연접 가소성 synaptic plasticity라고 하는데 이 연접 가소성 때문에 우리는 무엇을 경험하든가 학습하면 반드시 뇌에 기억을 남긴다. 그 기억이 강하거나 약할 따름이지 무조건 그런 어떤 경험의 흔적을 남긴다. 그렇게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What is LTP, or long-term potentiation? The LTP effect underlies synaptic plasticity. Essentially what it is, is a change in the excitability of a neuron. You're looking at a diagram here of a classic LTP study, and the key thing to see is that the postsynaptic potential here, and what you should see here is that the postsynaptic potential is at about 0.02 millivolts per millisecond. And after LTP has occurred, the postsynaptic potential is considerably higher, almost twice as high. And that is long-term potentiation. The fact that the same input gets you a larger output. So that is potentiation. And the reason it is long-term is that in this case, you can see it lasts for up to 60 minutes. LTP has also been shown to last for weeks and sometimes even months. How does LTP occur? Typically, it occurs by rapid stimulation of a neuron, which is called tetanus. In practical terms, we can think of repetition of a skill. So when a skill is repeated, there is long-term potentiation at the synapses of the neurons that are involved in skill production.